김창완이 그 제비노정기를 잘했다 그래요. 예. 흥부 제비가 강남을 들어가니 이 조조 황제는 강남 두 개이다. 제비 황제께서 각제 점고를 하시는데 저기 초산에 나갔던 초록제비 나오, 중원에 나갔던 분홍제비 나오, 논나라 나왔던 맹맹이도 나오, 그 다음에 조선에 나갔던 현조, 조선에 나갔던 제비들이 차례로 들어올죠. 흥부제비가 들어온다냐. 흥부제비가 들어난 뒤 부러진 다리가 공동이가 져서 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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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들어오며 예! 제비 황제 호령호대 너는 왜 다리가 몽통졌느냐. 흥부제비 여짜오되 이에 소조가 아래리다. 소조가 모이조선 땅어 박흥부 집을 주인 삼고 저희들 오륙수를 까서 그 달게 되었더니 뜻밖의 대맹이가 엄미가장 모두 다 잡아먹고 다만 저 하나 남은 것이 날개 공부 힘쓰다가 태평상어가 뚝 떨어져 가죽 그대였더니 어지신 흥부 덕택으로 소저 목숨 살았더니 어찌하면 이 은혜를 갚으리까. 제발 덕분에 동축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을 듣더니 제비 항주께서 그래, 어명을 어기면 그런 변을 당하느니라. 네 어미가 금년 봄에 떠날 적에 그날이 을사일이라. 사불 원행이기로 가지 말래도 꼭 고집대로 나가더니 배암날 떠났기로 배암화를 당했구나. 그래, 네 그 은혜를 갚을 양이면 명년 삼월 나갈 적에 보은표 박씨하나만 물어다 신적하라. 예!
삼동을 다 지내고 춘삼월이 방장큰 각색 짐승들이 모두 다 발정할 때 다리 봉통이 흥부제비도 황제적 숙배원이 제비 황제께서 보훈표 박시안을 하사건을 저 제비 입에 물고 말리 조선을 찾아 나오는데 붉은 박 철고 백은 무릅쓰고 거증 둥실 높은 땅 두루 사면을 살펴보니 서촉지척이요 동해 장왕군 중령봉을 올라가니 조작이 넘논다. 상액통 하액통 오작교 발에 보니 오초동나 가는 배는 북을 둥둥둥 울리며 어이기야 에이차하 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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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니 원포 규봄이 아니냐. 수벽삼명양한테도 불숭 청운각비를 날아오는 저기러기 갈대를 입에 떠물고 일점 이점 떨어지니 병사 나가니 아니냐. 백구백노 짝을 지어 청파상 우왕내언니 석양촌이 여기도 회한봉을 넘어 황로 들어가 이십오 년 탄야월어 반죽지수여 앉아 두견성을 화다보고 임진강은 시각을 지내요. 삼각산을 올라 안각 지세를 살펴보니 정령대원맹 중령으로 올라서 금마금성 붕기하고 도공 망월대 솟았구나. 문물이 빈빈하고 인색이 희야야 만만세 지금 당이라 경상도는 함양이요 전라도는 운봉이라 운봉 함양 두 얼품에 흥부가 사는지라 저제비 거동을 벗어 박씨를 입에 물고 두 죽지를 쭉 벌리고 가중의 둥둥 따 흥부문제는 당도 흥부문제는 당도 당상당허비거비래 편편이 논한 거동 무엇을 같다고 이르라. 북한 흑령이 여의주 물고 채운건으로 넘노난 듯 단상공항이 죽시를 물고 구름 속으로 넘노난 듯 하늘로 펄펄 날아들어 들보우게 올라간 것 제비말로 운다. 제비말로 우난디 우지지지지지지 거지연지 우지배요 낙지각지 절지연지 원지덕지 수지자 함지 편이내지 배유 배자자자자자자자자자. 흥부가 뭐라 그랬어요? 흥부가 너무 빨리 울어갖고 흥부 제비가 뭔 말인지 모르겠네. 다시 한번 물어볼까? 다시 한번 물어보자고. 제비말로 운다. 제비말로 우난디 우찌쭈찌 거지연지 낙지각지 절지연지 은지덕지 수지차로 함지 표지 내 집에요. 빼다다다다다. 자, 한번 따라해봐. 빼다다다다다다. 자, 빼다다다다다. 아이고, 잘 울어. 흥부가 보고 괴여겨 가만히 살펴보니 결골양각이 완영 오색 당사로 검은 흐인즉 아리롱 대리롱 허이니 어찌아니가 내 제비 반갑다 내 제비야. 어디를 갔다가 이제 와 어디를 갔다가 이제 오느냐. 얼씨구나 내 제비. 인심만 교사허영 한번 가면이건만은 너는 입으신 은혜 있어 이 내 집으로 찾아와 원초 점초 날 보내고 역향청사는 문두경 소식 저 짝짝 먹은 터이니 네가 나를 찾아오니 전도예루가 반갑다. 저 제비 고동을 보아라. 물었던 박씨를 흥부 영주간준 앞에 떨쳐놓고 들어갔다 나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요리저리 노닌다.